친구네 집 왔는데 친구들이, 친구가 친정 엄마처럼 바리바리 양말이랑 김이랑 <laughs> 친구가 한 짐을 싸주네. 우리, 우리 내 초딩 베프가 수라의 김 네 개랑, 아, 이것도 폼폼푸린 귀엽다고 했더니 나 줬죠. 폼폼푸린 양말이랑 선물 받았다고 양말을 이렇게 야, 엘르 양말 새 거를 이렇게 세트로 네 개 주고, 레이스 양말 이쁜 거 좋아한다고 레이스 양말도 주고, 목도리도 선물 받았는데 자기 안 쓴다고 새거 목도리도, 캐시미어 목도리도 주고, 친구가 새 원피스, 새 블라우스도 안 입는다고 블라우스도 주고, 예쁜 치마도 주고, 바지도 주고, 오, 레이스 양말, 우주 세컨 양말. 친구네 집 왔더니 친구가 또 이렇게 바리바리 친정 엄마처럼 이렇게 싸줍니다. 또 이게 정스러워가지고 또 이 추운 날 양말, 이 수면 양말, 양말 또 추운 거 어떻게 알고 또. 우리 집 지금 추워서 발 시렸거든.
그러니까. 그래, 우풍 있지.
우리 집, 너네 집 와봤지? 우리 집.
아, 그리고 그게 오래된 집이잖아.
어, 오래된 아파트라 너무 춥다고 했더니 이렇게 양말이랑 뭐 이렇게 김이랑 이렇게 바리바리 지금 김치를 싸주고 있어요. 또.
김치를 너무 얼마 안 들어가네.
나 근데 조금만 줘도 돼.
그러면 이거 주고 내가 너네 집 갈 때 또 가져갈게.
어, 우리 집 올 때 갖고 와.
어, 통이.
왜냐면 버스 타는데 김치 냄새 나면 사람들이 싫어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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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알았어.
<laughs> 알지?
어,
어, 뭐, 뭐 무슨 냄새야 이럴 수가 있다고. 근데 한 친구가 또 이렇게 바리바리 싸줬어요. 또 정스럽게 또 지금 총각김치를 싸고 있어요. 네, 이월 안에 초대할게.
아이고, 초대 안 해도 되고, 나중에 초대해도 되고, 일단 너부터 쉬어.
어, 우선 쉬고 초대할게. 우와, 신안 수라의 김이라는 건 처음이에요. 또 이런 게 최고거든요. 저 자취생한테는 이런 김이 최고거든요. 또 우리 미연이 엄마 또 총각김치 엄청 맛있는데 지금 싸주고 있거든요. 여기 친구가 최고예요. 아, 이게 또 누워서 자고 싶은데 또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진짜.
가야 되니까 지금
내일 출근만 아니면 엄마도 자고 가라고. <laughs> 엄마, 엄마 집도 아니면서 자고 가래. <laughs> 너무 웃겨.
이거를 다른 데다가 싸.
너 냄새 안 나게 바리바리 두 번, 세 번 래핑 해야 되는 거 알지?
어,
너네 엄마, 너네 엄마 김치 진짜 맛있지?
어, 조금만.
아니, 초등학교 때랑 똑같으셔, 엄마가. 어디 김치 한번 이렇게 좀 영상에 남겨놔야지.
어?
얼마나 맛있는지.
뭐야, 이거를?
엄마, 엄마 김치가 엄청 맛있거든요. 하나 먹고 싶거든요. <laughs> 하나 먹어.